어. 같지 않다가 나오면은 여러분 풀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럼 뭐 해주면 됩니까? 대우해주면 됩니다.
같다.
대우해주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해요?
자, 예를 들어서 그냥 대충 쓸게. 이걸 풀 건 아닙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 여러분 이거 풀 수 있어?
아니요.
딱 봐도 너무 좀 어지럽지?
네.
요거를 푸는 거랑 뭐랑 똑같다?
대화.
대우를 푸는 거랑 똑같다고. 그럼 얘 대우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바뀌지? 삼이 뭡니까? 이 이차식의 근이 되지? 풀 수 있습니다. 뭐 A, B, C가 뭔가 나와 있겠지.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 상태에서 풀기가 너무 어렵잖아.
네.
대우 만들면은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를 캐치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다? 같지 않다가 있으면은 어, 나 같지 않다는 잘 못 풉니다. 우리 등호가 풀기 쉽지 등호가 아니다는 너무 많지.
네.
그렇기 때문에 대우를 만들어서 풀어주는 경우가 많더라. 이건 약간 실전에서 이렇게 쓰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단 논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우리 지난번에 수원이가 얘기했지?
예.
어, 뭐였지?
뭐였죠?
어, 그래. 소크라테스가 인간이 다 죽는다 했을 때 한번 했었지.
아, 네.
P이면 Q이다가 참이래. 그리고 Q이면 R이다가 참이래.
네.
그러면 P이면 R이다는
네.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아,
참이겠지?
네.
왜냐면은 어, 이거 연결만 시켜주면 P이면 Q고 Q면 R이니까 이렇게 크게 하나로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까?
네.
세 개가 연결돼서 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삼 단 논법이라고 부르고 뭐 그렇게 뭐 다른 거 아닙니다. 문제 한번 봅시다. 칠십 쪽에. 자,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 거짓을 판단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일 번 볼까? X가 일보다 크고 Y가 일보다 크면 X 플러스 Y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네 개를 다 해볼까? 자, 요거의 역은 어떻게 됩니까?
어, Y, 어.
역은 그냥 순서만 바꾸면 됩니다.
네.
맞습니까?
네.
한 김에 대우까지 구합시다. 역에다가 뭐 해주면 됩니까?
부정해주는.
부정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지?
네.
참 거짓을 판단하랍니다. 첫 번째 거 먼저 봅시다. X, Y를 두 개 더했는데 이보다 크대.
네.
그럼 둘 다 일보다 커야 되나?
네.
반드시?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
아.
뭐 X가 한 백 정도 되고 Y가 마이너스 오 정도 돼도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사십오.
구십오지?
네.
근데 둘 다 일보다 크진 않지.
네.
이게 항상 맞는 말입니까?
아니요.
어, 이거는 거짓입니다. 밑에 거는 X랑 Y랑 두 개를 더했는데 X도 일보다 작고 Y도 일보다 작대.
음.
조금 헷갈립니까? 선생님은 조금 헷갈립니다. 그래서 원래식으로 다시 봅시다. X가 일보다 크고 Y도 일보다 크대.
네.
두 개 더하면 이보다 크대.
네.
이건 너무 맞는 말이지?
네.
참이지?
네.
얘도 참입니다.
음.
둘 중에 판단하기 쉬운 걸로 판단하면 됩니다. 대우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번 봅시다. 어, 딱 나왔네. 같지 않다. 난 판단 못해. 할 수 있긴 한데 머리가 어지러워집니다. 엑스와이가 이가 아니면 X는 일이 아니거나 또는 지금 오네 Y는 이가 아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 영 먼저 만들어 봅시다. 들어오세요. 왜 이렇게 늦었습니까? 네? 아, 자다가 올려드렸습니까? 자, 이거 역을 먼저 만들어 보면은 순서만 바꾸면 되니까 이렇게 되고 대우 만들어 봅시다. 대우 만들면 x는 일, 늘 이거지?
네.
요번에 대우가 너무 쉽다. x도 일이고 y가 이면은 엑스와이는 이다.
삼.
너무너무 맞는 말입니다. 얘도 참이겠지?
네.
역 한번 볼까? 일이 아니거나 이가 아니면은 두 개 곱해서 이가 아니래.
네.
맞는 말이야?
분수.
자, 요거는 살짝 팁을 주겠습니다. 얘도 참거짓을 알기가 조금 헷갈리지?
네.
얘 대우 만들어 보자.
제 제목이 아예 아니에요.
아니, 얘를 대우하자고.
아.
요거는 얘의 대우지.
네.
맞습니까?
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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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요 일 번식의 대우가 얘지.
네.
나는 지금 얘의 참거짓을 판단해야 되는데 얘가 좀 헷갈리잖아. 그럼 얘를 대우 만들어 보자.
음.
음, 그렇지. 분수 맞지. 두 개가 곱해서 이면은 반드시 일이고 이어야 돼? 아니지.
네.
거짓입니까? 그럼 얘도 뭐였다?
네.
거짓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오케이? 어, 네 개 다 너무 많다. 넘어갑시다. 필수예제 구 번 봅시다. 칠십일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걸 문제하고 있습니다. 자, 칠십일 쪽의 필수예제 구 번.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어, 보자. x 플러스 y가 삼보다 크면은 x는 a보다 크거나 또는 y가 일보다 크다가 참이래.
네.
음, 그때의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혹시 보입니까?
어, 아니, 안 보이죠.
어, 이거 승원아. 아닌데요.
아, Y가, 어?
대우 한번 만들어 봅시다.
보이네요.
x가 a보다 작거나 같고 그리고 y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x 플러스 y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대우지.
네.
얘도 참이어야 됩니까?
네.
그럼 a는 얼마가 되는데?
A가,
두 개 더했는데 삼보다 작은데 y는 일보다 작대. 그럼 a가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두 개 더했는데 얼마가 됐어?
삼, 네.
삼이 됐지? A 얼마?
이,
네, 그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사실 위에서도 찾을 수 있긴 하지.
아, 저거.
네.
아, 아, 됐어요.
아니면은 요식 두 개를 통째로 더해볼래? 부등호가 똑같을 때는 더하거나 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네.
이렇게 되지?
네.
얘가 지금 얘잖아.
네.
A 얼마?
사, 이.
어, 그렇지. 그렇게 찾아내도 됩니다. 삼 단 논법 봅시다. 삼 단 논법은 여러분 푸는 방법이 음, 뭐 하나씩 찾아줘도 되는데 봐봐. 어, P이면 Q이다. 요게 참이고 not R이면 not Q가 참이래. 요 두 개가 참일 때 보기 중에서 참인 것을 찾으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다섯 개가 있지?
네.
저거를 일일이 하나씩 대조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이 좀 추천하는 방법은 내가 참인 거 두 개가 있잖아.
네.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모든 참인 명제를 다 만드세요.
네.
자, 일단은 뭐 만들어 볼 수 있습니까?
대우.
대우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얘의 대우는 뭐지?
Q, Q는
not Q는 not P입니까?
네.
얘가 참이었으니까 얘도 참이지?
네.
오케이. 얘가 참이었으니까 Q는 R이라도 참입니까?
Q는 R. 네.
여기서 한 개만 더 찾읍시다. 삼 단 논법 되는 거 있는 거 찾아볼까?
어,
요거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한다면 일, 사 번이 삼 단 논법이 됩니까?
P는 Q는 R. 네.
P, Q, Q, R이니까 뭐도 참입니까?
P는 R.
P는 R도 참입니까?
네.
맞습니까?
네.
어, 요거 새로 만든 것도 대우 만들어줘야지. 요것도 참입니까?
네.
잘 보면 얘는 이, 삼 번의 삼 단 논법입니까? 어차피 또 할 필요는 없지?
네. 네.
자, 봅시다. 이제 보기. 기역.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기역. 니은.
있어요.
여기 있네. 디귿. 안 보이네?
네.
참이 다 찾았는데 디귿 없지?
네.
오케이. 리을. 여기 있네.
네.
미음.
없어요.
어, 요거 형태 비슷한데 나가야지.
네.
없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디귿하고 미음 빼고 기역, 니은, 리을이 답이 됩니다. 느낌 옵니까?
예.
어, 참인 거 다 찾아주면 됩니다. 밑에 확인 체크 팔십칠 번부터, 아, 아니다. 확인 체크. 확인 체크 팔십칠 번부터 해서 칠십삼 쪽에 오십이 번까지 한번 지금 풀어봅시다. 연습 문제를 쭉 한번 풀어봅시다.